구청 로비에 설치된 사랑의 온도탑, 겨울이 코앞에 온 걸 실감케 합니다. 강남구는 내년 2월 14일까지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모금운동을 진행 중인데요. 지난해 강남구에서는 역대 최대 금액인 43억 원을 모금해 자치구 1위를 달성하기도 했답니다. 특히 올해는 각 동의 특성에 맞춰 나눔운동 캠페인을 진행하기 위해 동별 홍보대사 23명을 위촉해 소액 기부를 활성화하고 풀뿌리 기부 문화를 확산한다는 계획입니다. 성금과 성품으로 후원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구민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 바랍니다. 안전한 도시 강남구가 대한민국 범죄예방 대상에서 셉테드 분야 국무총리상을 수상했습니다. 셉테드는 범죄 예방 환경 설계로 도시 환경을 바꿔 범죄를 방지하고 주민 불안감을 줄이는 방법인데요. 구는 지역 특성에 맞는 맞춤형 범죄 예방 디자인 사업으로 눈에 띄는 범죄 예방 성과를 보여주고 있답니다. 상업과 주거시설이 혼재된 역삼 1동. 이곳엔 건물 지하층 창문에 펜스를 설치하고 골목골목 다양한 디자인의 조명으로 거리를 밝혔고요. 1인 가구 밀집 지역인 논현 1동에는 범죄 심리를 위축시키기 위한 조명과 반사경을 설치하고 건물 담장을 통한 범죄를 줄이기 위해 다양한 시설물을 설치했답니다. 그 결과 각각 주거 침입 범죄가 30%, 57%로 대폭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답니다. 앞으로도 민관경이 함께 만들어갈 안전한 도시 강남의 모습 기대해주세요. 겨울에도 안전하게. 강남구가 내년 3월 15일까지 4개월간 제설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합니다. 국민의 안전을 지키고 생활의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 24시간 비상근무 체제에 돌입하는 건데요. 구는 이면도로의 급경사지에 도로 열선을 설치하고 취약지역에 자동 염소 살포장치를 설치하는 등 신속하고 선제적인 대응에 나설 계획인데요. 철저한 대비태세와 선제 대응으로 올겨울 안전하고 따뜻하게 날 수 있길 바랍니다.